어, 잘 잤다. 어, 어, 밤에는 어제 밤늦게 들어왔는데 밤에는 날씨가 엄청 선선하더라고요. 그래서 거실에서 창문 열고 잤는데, 아, 창원 점주님이 선물해주신 와인 한 병을 드링킹하고 잤죠. 냉동 피자 한 판에. 아, 오늘 또 작업자들 오니까 일찍 나가야겠다. 몇 시간 못 자는데 눈 뜨는 게 자동 반사다, 자동 반사야. 아침에 커피 한 잔의 여유. 오자마자 커피를 마시는 게 아니고 밑에서 작업을 하다가, 하삼동이 아침 여덟 시에 문 열거든요. 그, 그 전까지 밑에 작업하다가 커피 하나 사왔죠. 계시는 분들하고 마시려고. 이 전기사님들 오셔가지고 아침에 현장 미팅을 다 하고, 원래 이게 주말 쉬고 들어오신다 하셨거든요. 공사를 하다가 중간에 세워서 빠졌다가 다시 들어오는 건데, 사장님들도 일정이 있으니까 내가 준비됐다 해서 바로 들어와 주시는 게 아니잖아요. 이 그러니까 그 저 거래했던 쪽에서도 하던 일이니까 다른 업체를 넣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하던 일이 또 중간에 끊겨서 하던 일이 있으니까 그게 끝나야 들어올 수 있잖아. 그래서 다음 주 들어온다 했는데 또 여타여타 해가지고 내가 지금 이거 공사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하니까 앞전에 부탁했던 말이 있으니까 그 뭐 어제 전화 오셔가지고 그러면 내일 들어가서 작업해 줄까 하길래 부랴부랴 또 어제 저녁에 알겠다 해서 오늘 버벅벅 들어오신 거거든요. 나는 이제 저쪽에 또 일을 하러 가야 되고, 오랜만에 이거 디월트 바퀴 끌고 다니니까 졸라 편하다. 아니 진짜로 맨날 이래가 쇼핑하듯이 다니고 싶어요. 백화 이거 아, 쇼핑이 아니고 여행. 말 잘못했다. 보통 이거 캐리어 같은 거 끌고 이런 거는 여행 갈 때 보통 많이 쓰니까 뭔가 바퀴 달리고 이렇게 끌고 다니면 여행 가는 느낌이잖아. 아, 주부들은 장 볼 때 장바구니 이렇게 끌고 다니니까 장 보는 기분인가 모르겠다. 아무튼 여기 이제 상가 건물이니까 이 지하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이제 그러고 상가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 자재도 있다가 그렇게 다 올려야 되죠. 그래, 현장에 이제 실제로 작업을 하기 전에 준비 과정들이 있으니까 오늘은 그 작업들을 하는 거죠. 웃긴 얘기 해줄까요? 이거 실직하고 할 때 현장에 한번 오잖아요. 그 비번 같은 거 이제 점주한테 물어보니까 얘 한번 들어오고, 예, 들어가시죠 선생님. 내가 그때 이후로 두 번째 왔거든요. 그 상가들이 이렇게 쭉 있잖아요. 그래갖고 난 저건 줄 알고 이 사장님 계속 웃으신데 <laughs> 비번을 계속 누르는데 안 맞는 거야. 안 맞는 거야. 저, 저 앞에 남의 상가에다가 그 엉뚱하게 남의 상가에다가 비번 계속 써드렸다. 이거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분명하거든. 저 비밀번호가 카톡에서 점주님한테 주고받은 걸로 내가 그거 보고 눌렀으니까 어, 잘못 눌렀나 잘못 눌렀나 이러고 점주님한테 비밀번호 바꿔다면 전화해볼까 이러고 있었거든요. 남의 상가에다가 엉뚱하게 계속 비번 누르고 있었고. 가져왔다. 이거 이제 다 여기 내려가지고 다 올려야 돼요. 아, 내 미치겠다. 이거 웃긴 얘기 해드릴까요? 웃긴 얘기가 아니고 졸라 힘든 얘기다. 현장이 여기잖아. 한번 봐보세요. 복도 타고 가고 있잖아요.
와, 이 비상구문을 이제 발견했네. 이거 지금 한 열, 열하나, 열둘 이렇게 딱 가면 있잖아요. 엘리베이터 앞까지 한 서른 걸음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여기 딱 가면 여기 자재 있잖아요. 지금 거의 다 날랐죠. 이거를 비상구문을 뭐 안 열어봐서 몰랐거든. 이걸 위에 들고 나왔냐면 여기서 있잖아요. 업어다가 이마에 돌아갔어. 그 이마이가 한번 봐보세요. 저 길이에 몇 배 되겠노? 이거 뭐 암만 안 돼도 한 다섯 배 될걸. 와, 등에다가 보통 네다섯 장씩 이래 없잖아요. 업어다가 졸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번 봐보세요. 이 길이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는데 저 사장님이 저 비상구문 한번 열어보디 어, 여기 있네 이러면서 있잖아요. 일 다 했는데 이제 몇 장 안 남았단 말이야. 이만큼 돌아갔다니까. 한번 봐보시라고. 여기 지금 왔거든요. 와, 이렇게 멍청한 짓을. 이제 여기에서 저렇게 가면 왔다 갔다 하면 금방이거든요. 이래 띨빵한 짓 한 거예요. 디월트 박스 이거 완전 사다리 사다리. <laughs> 이번에 또 사다리 안 가져왔거든요. 아, 왜냐하면 뭐 한다고 저기 저쪽에다가 아까 그, 그 전기 사장님 얘기하고 사다리 한번 하고 한다고 그거 내려놨는데 깜빡하고 안 들고 왔거든요. 안 들고 왔는데 여기 오니까 생각나더라고요. 그래도 디월트 가방 밟자 싶어가지고 밟는데 이 치수가 딱 맞아, 딱 맞아. 이제 저기는 일종의 밑작업이라고 해야 되나? 자재 같은 게 일 층 같으면 예를 들어서 현장이 일 층이다. 자재상에서 배송을 시키면 딱 앞에 오잖아요. 그러면 목수들이나 들어와서 같이 자재 내리면 되거든요. 근데 저기는 이제 그 상가가 아파트 지하주차장 일 층으로 들어오고 자재상 배송 차량이, 그러고 저 현장은 이 층이니까 내려갖고 엘리베이터 타고 이 층으로 자재를 다 올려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내가 미리 그 준비를 해놓는 거거든요. 자재를요. 왜냐하면 그 목수 작업자들 인건비가 비싼데 그 자재 옮긴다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힘 빼놓고 시간 갚으면 실제로 일하는 양이 얼마 안, 그 줄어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그 작업자 들어온 일정을 미리 맞추고 미, 준비 작업을 미리 맞추는 거예요. 그러고 뭐 그런 것도 있지만 그 뭐 작업자들이 그 숙련공들이 들어왔는데 현장에 자재가 없다, 그거를 다 들고 날라라, 이거는 양중이거든. 뭔 말인지 알죠? 그거 자체가 어차피 뭐 시간 가는데 뭐 기술자 인건비 받는데 뭐 들고 나르면 되지 싶어도 그거는 양중이라니까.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지만 결국은 계단으로 왔다 갔다 하는 부분들이 있거든. 엠디 같은 건 크니까는 엘리베이터 안 들어가고. 그러니까 그런 거를 그렇게 시킬 수가 없어요. 그렇게 시킬 수가 없고, 내가 만약에 양중공을 사람을 써서 양중을 시켜 놓든지, 그 사람을 안 쓰니까 내가 그 일을 한 거지. 했는데 이제 저거는 양중도 그 자재도 올릴 것도 올린 거지만 그 천장 텍스가 갈매기 텍스 그 하면 그 형광등 옛날 거 들어와 있거든요. 요즘 그런 거 보기 싫다고 안 쓰시잖아요. 뭐 그냥 일부 사무실에나 좀 쓸까. 사무실도 요즘 그거 안 이쁘다고 다 떼가지고 등을 다 바꾸시거든. 천장도 뭐 땡겨버리고. 그러니까 이제 그거 형광등 해체하고 텍스 마감 치고 그 작업을 해놨죠.